여기서 이제 다양한 뭐, 어, 비보이 공연도 하고 뭐 음악 공연도 하면서 아, 이 공간을 정말 전시 공간으로 만들어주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년 후에 어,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기대가 된다. 어, 그런 마음으로 아무튼 어, 관심 있게 지켜봤었죠. 그리고 어, 좋았어요, 여러모로. 그래서 이 공간에서 좀 많은 어, 분들이 와서 전시도 어, 참여도 하고 작가들 참여도 하고 네, 관람도 하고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었고요. 이 년 동안 <clears throat> 전시 기획력도 저는 참 좋다고 봐요. 초창기 때 이제 원로 작가들 모셔고 이제 작품하고 이제 그 다음에 뭐 청년 작가가 됐던 기획전이 됐던 그리고 이제 대관 전시가 됐던 이루어지는 전시는 될 수 있으면은 어, 꼭 참여해서 한 번씩 이렇게 관람하고 이렇게 어, 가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아쉬운 게 있었다면은 여전히 인지도, 어, 아니, 뭐 기간은 아직 짧으니까요. 좋은 전시, 그 넓은 공간, 아, 공간 그리고 여기는 쉴 수가 있어요. 전시만 관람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음식도 좀 먹을 수도 있고요. 차도 마실 수 있고요. 이 잔디밭에서 이렇게 조금 여유롭게 쉴 수 있는 공간인데 이 공간이 좀 더 활성화되지 못했다는 게 좀 아쉬움이 남았었습니다.